Wings Outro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의 마무리로 완성이 짓게 된 그 Wings Outro라는 곡 <laughs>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저는 봄날이라는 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희가 타이틀로서 이렇게 멜로디적이고 melodical하고 되게 서정적인 곡은 처음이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되게 가장 좋아합니다, 이번 <laughs> 앨범에서.
저도 봄날이 가장 좋고요. 많은 음원 사이트에서 가장 선방하고 있어서 참 <laughs> 고맙다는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고맙다 봄날.
네, 저, 저도 마찬가지로 봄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뮤직비디오도 어, 이때까지 나왔던 곡들 중에 제일 개인적으로 많이 본 것 같고 해서 어, 되게 영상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아, 자주 평소에도 가끔 들어요.
봄날. 저도 봄날을 좋아하는데요. <laughs> 어, 봄날이 또 한국에 있을 때 봄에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어, 저희와 이렇게 따뜻한 분위기가 잘 어, 맞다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봄날 Spring Day 굉장히 very very 좋아합니다.
네, Not Today라는 곡도 제가 좋아하는데 이 곡은 특히나 퍼포먼스와 함께 예, 감상을 해주셨으면 하는 곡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사이퍼 너무 좋아합니다.
아니, 이번 앨범에서
아, Wings Outro 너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제이홉 형의 이제 killing part로 인해서 곡이 완성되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너무 좋아합니다.